네, 안녕하세요. 훈인데요. 네, 오늘은 전설팩 네, 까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냐면 카프나비나, 그리고 멜레시, 이래서는 잘 안 보여요. 네, 멜레시. 그리고 네, 전설팩. 네, 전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라프라스 전설 아니죠? 강철톤도 전설 아니고요. 멜레시 전설 아니죠? 전설! 전설! 갖고 싶었던 거, 둘 다 갖고 싶었던 거. 링. 전설, 전설. 좋아, 좋아. 네, 지금 12시. 안 돼. 제가 하나 빠뜨린 게 있네요. 네, 야거리. 얘도 전설이죠? 누리네는 전설. 얘 전설. 이름 뭐더라? 총이신도. 누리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는 중복 누리네는, 아! 중복 누리네는 마술슝 중복. 네, 다음 거. 이게 너무 많아요. 26장, 8, 6장이에요. 기라티나 전설이죠? 카프 느지는 얘는 잘 모르겠어요. 가디언 전설. 나인테일, 알로라 나인테일. 제가 진짜 이걸 안 쓰거든요. 네, 그리고 많아요. 많아서 슝 두 개. 알로라 질퍽이 리자몬 갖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도 잘 모르겠고. 상당히 이상해. 아, 네. 있는데, 카푸 꼬꼬꼬. 네, 없는 거. 나란티스. 얘 진짜 많거든요. 엄청 많아요. 나란티스. 중복 안돼. 총리신도. 네. 총리신도. 알로라 나시. 뭐 중복 아니에요.
줌보가 없네요. 어쨌거나. 알로라 딱꼬리, 더시마사리. 알로라 딱꼬리. 알로라 딱꼬리는 없는 거예요. 더시마사리는 많고요. 네. 뭐죠? 솔가레오 갖고 싶던 거. 잠만보 이거 갖고 싶던 거예요. 아, 줌보. 알로라 나시 줌보. 아, 또 줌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데, 네, 잠깐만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하는데, 여기까지. 그러면, 안녕! 빠이빠이!